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지난달 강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이 발표한 소비자 물가 동향 자료를 보면 지난달 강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육 점 칠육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생활물가와 신선식품 물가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각각 일 점 일 퍼센트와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품목별로는 농축수산물이 십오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공업제품은 일 점 이 퍼센트, 서비스는 영 점 오 퍼센트 각각 상승했습니다. 올해 양양송이는 긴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부진한 작황이 예상됐지만 오히려 지난해보다 생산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 때문에 송이값이 많이 떨어졌는데 최근 생산량이 줄면서 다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갓 채취한 양양송이가 공판장으로 밀려듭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첫 수매를 시작한 이후 하루 평균 사백칠십여 킬로그램씩 들어와 이 주 만에 수매 물량이 육천육백 킬로그램을 넘었습니다. 벌써 지난해 가을 삼십사 일 동안 전체 수매량의 팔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올해는 적당한 기온과 습도로 생육 환경이 좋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나오는 기간은 짧았어도 작년보다 물량이 많은 것 같아요. 산에 가면은 뭐 이제 일, 이 등품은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주로 이제 대부분 다 오 등품이 많이 나오죠.
송이 채취량이 늘면서 가격도 하락했습니다. 공판 첫날 일 등급 송이 일 킬로그램의 수매가는 육십사만 원 선이었지만 이틀 뒤부터 사십만 원 후반대로 떨어져 줄곧 삼사십만 원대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추석 이후 물량이 계속 줄고 있는 추세여서 가격은 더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져 생육 환경이 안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어제 송이 공판량은 백구십일 킬로그램 수준으로 줄고 일 등급 송이 일 킬로그램 수매가는 오십육만 원 선으로 크게 올랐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작황이 이제 암만 해도 작황이 줄어들면 가격은 좀씩 올라가죠. 몇만 원씩 아마 올라뛸 거예요.
송이값이 당분간 오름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올해 양양송이 수확은 이달 중하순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
올가을 단풍철을 맞아 단풍 명소를 중심으로 특별 교통대책이 운영됩니다. 속초시는 이달 삼십일 일까지 설악산 소공원 일대 교통 상황을 목우재 터널 입구와 화채마을 인근 등에서 안내해 주차장 활용도를 높이는 한편 설악산 소공원과 설악동 간 셔틀버스는 코로나십구 방역 차원에서 올해는 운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양양군은 남설악 오색지구 일대 도로변에 불법 주정차 단속 현수막을 게시하는 한편 일부 구간에는 중앙선 규제봉을 설치하는 등 불법 주정차를 원천 차단할 계획입니다. 속초 지역 하수도 사용요금이 내년부터 오 년 동안 해마다 십오 퍼센트씩 인상될 전망입니다. 속초시는 하수도 요금 현실화율이 지난해 기준 처리 비용 원가의 삼십 점 오 퍼센트에 그치는 등 전국 평균보다 십 퍼센트 이상 낮다며 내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해마다 십오 퍼센트 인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속초시는 요금 인상이 계획대로 진행되면 이천이십오 년 요금 현실화율이 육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해 재무 건전성을 높이게 된다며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개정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강릉 지역에서 차량을 이용한 관광객은 다소 늘어난 반면 투숙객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릉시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이달 삼일까지 고속도로 지역요금소로 진입한 차량은 십오만 사백십칠 대로 지난해 추석 연휴 때보다 삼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동안 강릉 지역 숙박업소의 투숙률은 칠십오 퍼센트로 한 해 전에 비해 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대형 호텔의 투숙률은 작년 대비 십구 퍼센트 줄었습니다. 강릉시는 이 같은 현상이 차량을 이용한 당일치기 여행이 늘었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신속한 재난 대응을 위해 마을방송 통합 발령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삼척시는 올해 상반기 오십천과 마읍천 등 주요 하천 인근 범람 우려 지역 마흔다섯 개 마을에 마을방송 통합 발령 시스템을 설치했고 올 연말까지 산불 우려 지역 마흔 개 마을에 추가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스템이 구축되면 도나 시에서 재난 안내 방송을 할 경우 각 마을에 동시에 전파가 가능하고 마을 자체 방송이 시급하면 외부에서 전화를 통해서도 방송이 가능합니다. 지난달 시작한 동해시 묵호항 주변 경관 디자인 개선 사업이 올 연말 준공될 예정입니다. 경관 디자인 개선 사업은 사업비 육억 원을 투입해 묵호항 주변 상가 지역에 이백이십오 미터 길이의 경, 경관 차양과 경관 조명 열 개 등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그동안 묵호항 주변은 상점마다 차양이 제각각 설치돼 있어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고성군은 사업비 팔억 원을 들여 소상공인들의 영업장 시설 개선을 지원하기로 하고 이달 십육일까지 군청에서 신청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민박을 제외한 숙식과 문화, 서비스 업종 등으로 약 예순 곳을 선정해 한 곳당 최대 이백만 원씩 시설 현대화 사업 비용을 지급합니다. 고성군은 앞서 올 들어 이백사십 개 소규모 영업장을 대상으로 노후 설비 교체와 간판 정비 등을 지원했습니다.
답보 상태였던 속초 영랑 근린공원 민간특례 조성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속초시는 오늘 시청에서 영랑공원 특례 사업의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주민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 사업은 근린공원 십사만 사천 제곱미터의 칠십 퍼센트를 공원으로 조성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수익 사업을 위한 공동주택 등을 추진하는 방안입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찾아왔던 추위가 한결 나아지겠습니다. 현재 어제보다 대체로 높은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영하권으로 떨어졌던 대관령의 아침 기온도 이 점 이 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침까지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쌀쌀하겠고요. 낮 동안에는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일교차가 십 도가량 크게 벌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나가실 때 옷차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하늘에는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흐려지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강릉 십구 도, 동해 십팔 도, 삼척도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편 동해 중부 해상에는 점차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요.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높은 너울성 파도도 우려되니까요. 해안가 안전사고와 더불어서 항해나 조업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에는 토요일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우리 지역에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주말 계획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